오는 29일부터 사천 제주 노선에 대한항공이 취항하면서 끊어졌던 서부 경남의 제주행 하늘길이 다시 열리게 됐습니다. 기존 하이에어의 운항 중단 두 달여 만에 재개되는 것인데 향후 항공편의 안정적 운항을 위한 협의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신청사 건립을 추진 중인 남해군이 경제성과 효율성을 살리기 위해 청사 설계안을 일부 변경할 것으로 보입니다. 기존 4개 동을 2개 동을 줄여서 짓겠다는 계획인데 이렇게 될 경우 사업비는 896억 원에서 807억 원으로 89억 원가량 줄어듭니다. 지난 2016년 함양군 정수장 유휴부지에 조성됐던 12공원. 최근 이곳 비석들이 정수장 옆 도로변으로 옮겨졌는데 제대로 된 공원 형태도 갖춰지지 않은 채 행정 편의적으로 이전시켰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몇몇 지역 기업들의 이탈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진주시 의회가 향토 기업에 대한 지원책 강화를 진주시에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남해에서 고려 대장경판 판각지의 의미와 가치를 조명하는 심포지엄이 열렸습니다. 남해군은 이번 심포지엄을 바탕으로 정부의 판각지 성역화 및 관광자원화 사업을 건의할 계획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CS 뉴스인타임 시작합니다.
사천공항의 단비 같은 소식 전해드립니다. 대한항공이 3년 만에 사천에서 항공기를 띄웁니다. 오는 29일부터 사천 제주 노선에 200석 가까운 중형 항공기 운항에 들어가면서 사천항공에 활기가 돌 것으로 보입니다.
제주 노선 취항을 이끌어낸 강민국 의원은 대한항공과 사천공항 활성화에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강진성 기자의 보도입니다.
국내 1위 항공사 대한항공. 오는 29일부터 사천공항에 신규 노선을 취항합니다. 사천 제주 노선을 주 3회, 수요일과 금요일, 일요일에 왕복 한 편씩 운항합니다. 항공기는 188석 규모의 중형기입니다. 소형 항공사인 하이에어의 경영 악화로 사천 제주 하늘길이 끊긴 지 2개월 만에 다시 열리게 됐습니다. 대한항공은 지난 2020년 5월 누적 적자를 이유로 제주 노선을 중단했었습니다. 국토교통부가 지난 12일 사천 제주 정기편 노선을 허가하면서 3년 5개월 만에 재취항을 확정했습니다. 대한항공 취항 결정까지 막후에서 강민국 의원이 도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강 의원은 지난해 1월 진해의 사천 김포 취항에 이어 대한항공까지 운항을 이끌어냈습니다. 강민국 의원과 대한항공은 이번 운항을 계기로 항공편의 안정적 운항과 사천공항 활성화를 위해 협력을 이어가기로 했습니다.
서울 진주 사천 노선을 진에어를 제가 유치를 했고 또 많은 우리 지역민들이 제주 노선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대두가 됐습니다. 거기에서 제가 이제 대한항공 측에 또 협조를 요구했고 또 대한항공 측에서 흔쾌히 또 수락함으로써.
저희 대한항공의 진주 사천 제주 구간 항공 취항으로 진주 사천 시민 그리고 서부 경남 도민 여러분의 제주 여행이 한결 쉬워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경남도와 제주의 협력과 교류가 활성화되기를 기원합니다.
남부내륙철도 사업 지연과 하이에어의 운항 중단, 그리고 제주행 카페리 선사의 운영난까지 답답했던 서부 경남에 들려온 대한항공 취항 소식. 지역 주민의 교통 편의와 사천공항 활성화에 큰 전환점이 될 전망입니다. SCS 강진성입니다.
남해군의 숙원 사업이죠. 60년이 넘게 사용하고 있는 군청 건물을 허물고 새로운 청사를 짓는 사업이 진행 중인데요. 물가 상승과 매장 문화재 발굴 등으로 계획 변경이 불가피해졌다고 합니다. 관련 브리핑 내용을 정리했습니다. 김상엽 기자입니다.
노후화된 청사를 대신해 신청사 건립을 추진하고 있는 남해군. 매장 문화재 조사와 실시 설계 변경 심의, 사업 타당성 재조사 등을 진행 중입니다. 최근 열린 청사 신축 추진위에서는 건축 설계 변경안이 의결되기도 했는데 남해군은 13일 현안 브리핑을 통해 관련 내용을 전했습니다. 먼저 매장 문화재 조사에서 나온 생활 유구는 기록 보존을 추진하는 방향으로 정해졌습니다. 또 추가로 발굴된 성곽 유구 등은 현지 보존이냐 이전 보존이냐를 문화재청 심의를 통해 11월쯤 결정할 예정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문화재청에서 만약에 그게 승인하게 되면 이 여기 있는 기단을 전부 다 다른 쪽으로 옮기고 그 다음에 건물을 짓고 건물 내부로 넣는다든지 건물의 1층 부분을 필로티로 두면서 거기 안에 그냥 노출 전시를 한다든지 그런 계획.
지방재정법에 따라 진행 중인 사업계획 적정성 재검토에서는 당초 의뢰한 사업비 1,200억 원에서 350억 원이 줄어들었습니다. 타당성 재조사 의뢰 시 요구했던 주민 편의시설과 지하주차장, 기록관 등이 모두 반영되지 않은 겁니다.
저희가 이제 예상에 주민들의 요구를 그대로 받아들여서 이제 좀 범위를 좀 조금 더 과도하게 잡아서 의뢰를 한 재검토 의뢰안에는 건축 면적 22,000제곱미터에 1,200억 이렇게 올렸더니만은 우리 욕심대로는 다 안 해줄 것 같습니다.
검토 업무를 담당하는 한국지방재정공제회는 오는 11월 최종 보고회의를 열고 사업비를 확정할 예정인데 중간 검토안이 유지될 경우 청사 규모의 축소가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거기다 기존 4개 동으로 이루어진 설계 공모 당선작은 이동 동선상 주민 불편을 피할 수 없다는 지적이 이어지는 상황. 최근 열린 청사 신축 추진위에서는 기존 4개 분동 계획에서 군청사 1개, 의회동 1개로 변경하는 안을 의결했습니다. 남해군은 새로운 설계도가 나오면 기존 공모 당선작과 비교 검토한 후 군민 합의를 거쳐 최종안을 결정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군은 추가 설계로 인한 공사기간 연장은 없다는 입장이지만 당초 추진 일정에 반영되지 않았던 심사 분석 기간이 추가돼 오는 2026년 말쯤 준공이 가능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내년도 상반기 내에 설계를 완료하고 그 다음에 이제 경남도의 기술심사, 그 다음에 조달청의 그 단가 분석 같은 이런 심사를 마치는 게 절대 공기가 3개월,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필요합니다. 심사에 필요한 공기가. 그래서.
물가 상승과 문화재 발굴 등으로 공사의 차질이 이어지고 있는 남해군 신청사 건립, 주민 편의시설과 주차 면수 확보 등 국민들이 요구하는 사항이 새로운 설계에도 반영될 수 있을지 지역민들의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SCS 김상엽입니다.
경남 출신 국민의힘 의원들과 박동식 사천시장 등이 13일 국회에서 우주항공청법 설치 특별법 개정을 촉구했습니다. 이들은 이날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민주당을 향해 우주항공청법 발목 잡기를 중단하고 정부 여당 수정안 논의에 즉각 나서라고 요구했습니다. 특히 더불어민주당의 주장인 우주항공청의 기능에서 연구개발 기능을 제외하는 것은 받아들일 수 없다고도 밝혔습니다. 한편 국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안건조정위에 회부된 우주항공청 설립 법안 논의는 현재 공전 중으로 안건조정위 종료일은 오는 24일입니다. 경남 대표단이 8박 10일간의 미국 순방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이번 순방에서 경남 대표단은 미 항공우주국 나사를 방문해 지속적인 협력을 위한 소통 채널을 확보했습니다. 이어 고다드 우주비행센터를 찾아 우주항공청 설치에 필요한 기능과 조직을 확인했습니다. 또 친선 결연을 맺고 있는 메릴랜드주와 양해각서를 맺고 우주항공산업 분야 상호 교류와 지역기업 간 상담회 개최 등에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미국 LA에서는 지역 수산물에 대한 안전성 홍보를 진행했으며 미국 자동차 부품업체인 보그워너 그룹과 생산공장 증설을 위한 400여억 원 규모 투자 협약을 체결하기도 했습니다.
최근 진주의 몇몇 기업들이 다른 지역으로의 이전을 검토한 것으로 드러나 논란이 됐습니다. 진주시의회는 향토 기업이 떠나는 일이 없도록 관련 대책을 서둘러 마련할 것을 임시회를 통해 진주시에 촉구했습니다. 임시회 첫날 5분 자유발언을 정리했습니다. 조서희 기자입니다.
진주시 문산읍에 있는 한 바이오 회사입니다. 진주 코스닥 상장 1호 바이오 기업으로 200여 명이 근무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는 몇 달 전 기술 개발에 필요한 인재 유치가 어렵다는 이유로 부산으로의 이전을 검토했습니다. 지역 기업이 떠날 수 있다는 소식을 접한 진주시와 진주시의회, 진주상공회의소에선 경상국립대와의 취업 연계 지원 체계를 구축하는 등 지원에 나서며 상황을 수습했습니다. 이처럼 진주에서 다른 지역으로의 이전을 검토했거나 검토 중인 회사들이 있다는 점이 알려지면서 지역 정치권에선 향토기업을 위한 지원책이 강화돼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타 지역의 우수한 기업이나 신생기업을 지역에 유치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우리 지역에서 묵묵히 세금을 납부하고 일자리를 창출하면서 지역 발전을 위해 노력하는 집토끼인 우수 향토 기업을 지원하는 일도 결코 소홀히 해서는 안 됩니다.
이날 진주시의회 5분 자유발언에선 청년의 기준을 상향 조정하자는 제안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일부 지자체에서 조례를 만들어 청년 나이 기준을 올리고 있는 만큼 진주시도 청년 연령을 상향 조정하자는 내용입니다. 청년 기본조례는 청년 정책의 근간이 되며 현재 진주와 사천은 39세, 하동은 45세, 산청과 함양은 49세로 규정돼 있습니다. 청년 연령 기준을 높여 관련 정책 수혜 대상을 늘리면 청년층 인구 이탈이 줄고 인구 감소 대응에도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본 겁니다.
지방소멸에 대응하는 정부 정책에서 역차별을 막고 갈수록 높아지는 출산 연령을 고려해서라도 진주시 청년기본조례상의 청년 나이를 서부 경남 주변 수준의 지역에 맞춰 45세로 상향해야 할 것입니다.
이 밖에도 이날 임시회에선 호탄동 사거리 문산 방면에 설치된 시내버스 정류장을 이설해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각 도로에서 문산 충무공동 방면으로 향하는 정류장이 이설이 되어 세 곳으로 분리가 된다면 진주 IC 진입로 부근의 교통체증이 개선될 것임은 물론.
진주대첩 광장 조성사업 현장 방문 등의 현안 점검을 비롯해 각종 조례안 심의와 의결이 이뤄질 이번 임시회. 오는 18일 2차 본회의를 끝으로 마무리됩니다. SCS 조사입니다.
진주시가 주최하고 한국실크연구원이 주관한 2023 진주실크 패션쇼가 12일 국립진주박물관 광장에서 열렸습니다.
내 마음에 주단을 깔고라는 주제로 열린 이번 패션쇼는 김시습의 이생규장전을 바탕으로 남녀 간의 애절한 사랑 이야기를 스토리텔링에 구성됐습니다. 이번 런웨이에서는 진주 실크로 만든 도령복과 선비복, 외출복 등 전통 의상들이 선보여졌으며 LED 전광판에서는 애니메이션이, 무대에서는 삼천포 농악팀과 브레이킹 댄스팀의 합작 퍼포먼스도 펼쳐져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산청에서 경남 축산사랑 한마음대회가 열렸습니다. 산청군은 13일 산청 IC 축제광장 일원에서 제10회 경남 축산사랑 한마음대회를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행사는 축산사랑 한마음이라는 주제로 열렸으며 경남 지역 축산 농가와 지역 주민 등 1,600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함양군이 지난 12일 함양군 장애인체육회 설립을 위한 설립추진위원회를 구성했습니다. 이날 간담회에는 장애인 단체와 장애인 시설, 함양군 관계자 등이 참석해 장애인 체육회 추진 경과를 공유하고 추진위원 위촉식을 가졌습니다. 설립추진위는 내년 1월 공식 출범을 목표로 규정 마련, 임원 구성 등을 지원하게 되며 향후 사업 계획 등을 심의 의결한 뒤 경남도 장애인 체육회의 승인을 통해 공식 출범하게 됩니다.
남해에서는 고려대장경의 판각지가 남해임을 홍보하고 앞으로의 활용 방안을 토론하는 심포지엄이 열렸습니다. 강화도가 판각지라는 통설을 반박하는 기조 강연과 성역화 사업의 문화 콘텐츠를 활용하는 방안 등 다양한 이야기가 오갔습니다. 그 현장을 김현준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고려시대 몽골의 침입 때 국난 극복을 위해 만든 팔만 대장경. 지난 2007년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재됐는데 어디서 제작이 됐는지 기록이 없습니다. 학계에서는 남해가 대장경의 출생지, 이른바 판각지라는 것이 정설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이에 남해군은 이를 널리 알리고 판각지를 성역화 및 관광 자원화하는 데 박차를 가하기로 했습니다.
지금 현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자랑스럽게 새겨야 될 역사적 터전이고 또 알아야 될 역사적 사실이라고 봅니다. 그런 측면에서 우리 대장경 판각지를 성역화해서.
이 가운데 열린 심포지엄, 강화도가 판각지라는 통설을 반박하는 박상국 교수의 기조 강연으로 시작됐습니다. 박 교수는 대장경에 판각된 대장도감이라는 단어 앞에 분사라는 단어를 끼워 넣은 흔적을 근거로 들었습니다. 두 단어를 합치면 분사 대장도감이 되는데 이곳의 위치가 남해라는 겁니다.
분사라는 글씨가 크기가 달라요. 500권을 전부 확인했습니다. 하니까 한 권도 예외 없이.
그러면서 이제라도 고려 대장경판의 정체성을 바로 세워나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판각지의 과거와 현재의 역할과 의미를 이야기하는 토론도 개최됐습니다. 판각지 성역화 사업에 문화 콘텐츠를 활용하는 방안 등 다양한 의견이 제시됐습니다.
보이지 않는 판각지의 건물들 그리고 그때 당시의 상황들을 이제 VR 기술이라든지 AR 기술을 통해서 구현을 하고.
또 고려 대장경 판각지를 미래 세대를 위한 교육의 산실로 만들기 위한 다양한 의견도 나눴습니다. 남해군은 심포지엄에서 제시된 전문가 의견과 고증 등을 토대로 고려 대장경 세계 기록유산 복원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SCS 김현준입니다.
시를 새긴 비석인 시비. 지난 2016년 함양군은 이 시비를 세워 공원을 조성한 바 있는데요. 최근 이 시비공원이 위치를 옮기게 됐는데 지역에서 논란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어떻게 된 일인지 취재기자와 알아보겠습니다. 네, 곽영군 기자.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지난 2016년 함양 정수장 내 조성된 시비공원은 어떤 시설인지 설명해 주시죠.
시비공원은 2900제곱미터 부지에 사업비 5천만 원을 들여 시비석 15점으로 조성됐습니다. 화강암 재질인 시비석은 가로 세로 2m 크기이며 함양을 빛낸 우리나라 최고 문인들의 대표적인 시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네, 이 시비공원이 논란이 된 건 조성 당시부터라고 들었는데요. 제막식 행사가 취소되기도 했다는데 어떤 문제가 있었습니까?
당시 표면적인 이유는 미비한 부분 보완으로 발표됐지만 15점의 시비석 가운데 격이 맞지 않은 현대시인, 즉 검증되지 않은 시인들의 작품이 함께 들어있다는 심한 반발 때문에 제막식을 이틀 앞두고 행사가 취소됐습니다. 더욱이 사업을 담당했던 주무부서는 상하수도사업소로 공원 조성에 대한 전문성이 부족한 부서에서 독단적으로 사업을 진행, 문화, 관광 관련 부서와의 소통 부재가 도마 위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네, 상하수도 사업소의 센터 건립 사업으로 올해 시비공원이 자리를 옮기게 됐는데요. 그럼에도 논란은 계속되고 있다면서요.
논란이 있은 후 7년이 지났지만 명쾌한 조치 없이 방치되어 온 시비공원은 올해 상하수도사업소 스마트관광센터 건립이 계획되면서 정수장 옆길로 옮겨졌습니다. 함양군 관계자는 시비공원 활용성을 높이기 위해 함양군 문인협회와 충분한 이야기를 나눈 후 유휴부지 공원 이전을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시비공원 이전 위치는 기존 정수장 위치와 직선거리로 10m 내외로 큰 차이가 없으며 이전 위치가 도로와 인접하여 안전상의 문제도 존재합니다. 게다가 제대로 된 공원의 형태도 갖추어지지 않은 채 위치만 변경된 상태라 시비공원의 이름이 무색할 정도입니다.
네, 곽용군 기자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좋은 취지에서 출발했을 시비공원 조성 사업. 그러나 제대로 된 공원 활용법은 아직 찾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서부경남 지피지기였습니다.
청춘 남녀들에게 소중한 인연을 만날 기회를 제공하는 제18회 진주시 미혼남녀 인연 만들기 행사가 다음 달 4일에 열립니다. 이번 행사는 서로를 알아보는 쿠킹 클래스와 함께 월아산 숲속의 진주에서의 힐링 이상형 데이트 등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진주에 주소를 두고 있거나 진주 소재 직장에 다니는 1984년생부터 94년생 미혼 남녀는 누구나 신청 가능하며 오는 19일까지 진주시 청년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 참여할 수 있습니다. 하동군이 미래도시 구상을 비롯한 민선 8기 핵심 사업 추진을 위해 선진지 벤치마킹에 나섰습니다. 하동군은 미래도시 구상과 녹차 산업 활성화, 문화관광 분야 국제교류 협력을 위해 13일부터 21일까지 일본 중소선진도시를 답사한다고 밝혔습니다. 군은 고속철도를 활용한 복합도시 계획을 추진 중인 일본 사가현 다케오시를 방문해 도시계획과 공공도서관의 관광객 유치 전략 등을 벤치마킹할 계획입니다. 또 국제교류 지역 확대 방안 협의, 하동차 전통농업 홍보를 위한 세계 중요 농업유산 행사 참석 등도 예정된 걸로 알려졌습니다. 제8회 함양 고종시 곶감축제 개최일이 내년 1월 12일로 확정됐습니다. 함양군과 함양 고종시 곶감축제위원회는 지난 10일 회의를 열고 축제 기간과 장소, 운영진을 확정했습니다. 축제는 상림 고운광장 일원에서 내년 1월 12일부터 14일까지 사흘간 개최되며 곶감 판매와 체험, 공연 등의 프로그램들이 마련될 예정입니다.
이번 주말에도 완연한 가을 날씨가 계속되겠습니다. 다만 함양을 포함한 경남 북서 내륙에는 오후 한때 5mm 정도의 비가 내리겠는데요. 일요일부터는 다시 서부 경남 전역에 맑은 하늘이 드러나겠습니다. 이어서 자세한 지역별 날씨 살펴보겠습니다. 함양을 제외하고는 우리 지역 대부분 비 소식은 없겠는데요. 아침 기온은 진주와 사천 12도, 남해 15도로 출발해 한낮에는 22도에서 23도 분포 보이겠습니다. 전국 날씨입니다. 중부지방과 전북을 중심으로는 새벽부터 비가 내리겠고 오후에는 경북과 경남 북서 내륙까지 확대되겠는데요. 아침 기온은 서울 14도, 세종 11도로 출발하겠고 부산의 한낮 최고 기온은 24도 예상됩니다. 남해 동부 앞바다는 종일 구름 많겠는데요. 물결과 바람은 모두 잔잔하겠습니다. 이어서 삼천포 기준 조석표 살펴보겠습니다. 물때는 일곱물, 만조 시각은 저녁 8시 54분, 간조 시각은 오후 2시 45분 예상됩니다. 삼천포 여객 운항정보입니다. 삼천포와 제주도를 오가는 배는 토요일 휴항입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다음 주 맑은 날이 계속되며 가을색이 짙어지겠습니다. 낮과 밤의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니까요. 환절기 면역력 관리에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상정보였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